위기를 맞은 강북 횡단선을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죠. 서울시가 다시 추진하는 데 있어 어떤 방안이 필요한지 짚어보겠습니다. 한국도시정책연구소 장재민 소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해당 지역 주민들이 실망감이 상당히 큽니다. 소장님은 예타 탈락 어느 정도 예상은 하셨나요?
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습니다. 저는 두 가지 정도를 보고 예상을 했는데요. 우선 하나가 강북횡단선의 예타 발표를 늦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강북횡단선 착공이 빠르면 2021년부터였었는데 22년, 23년 된 시점에서도 예타 결과 발표 소식은 들리지 않고, 그래서 저는 아, 무슨 문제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은 시간을 지연시킨다는 것이 긍정적인 의미에서라면 지역 국회의원이나 지자체 장들과 협의를 통해서 의견을 조율해야 하지만 사실 그런 적이 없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기재부의 예타 평가 지표에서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지표를 수도권에서만 삭제를 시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경제성 위주로 노선을 채택하겠다는 것인데요. 강북 횡단선은 그 산악 구간을 통과하는 노선인 만큼 경제성이 낮을 수밖에 없기에 저는 예타 통과 가능성이 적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서울시가 노선을 변경해서 재추진하겠다 이런 계획을 밝히긴 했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앞선 과정을 다시 거쳐야 되잖아요. 재추진 속도가 붙어서 이제 진행이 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강북 횡단선의 특성을 살펴보면요. 그 서울 강북권의 그 동쪽과 서쪽을 이어주는 철도 소외 지역 개선 사업입니다. 이것은 강북의 균형 발전을 달성시킬 수 있는 인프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시 철도망 계획은 10년마다 수립하고 수립일로부터 5년마다 계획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나마 다행스러운 게 그 내년까지가 아마 서울시 철도망 노선 변경 계획이 가능한 그 시기입니다. 그 서울시가 재추진 의지가 있다면 강북 횡단선이 예타를 통과할 수 있도록 그 수정된 노선을 계획 변경안에 이제 반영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빠른 시일 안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서울의 도시철도가 이미 포화 상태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경제성도 낮은데 굳이 횡단선을 만들 필요가 있냐 이런 의견도 있거든요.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서울 북쪽에는 북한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산 양쪽에 동북과 서북 간의 이동이 되게 불편하고요. 현재 여기 지역 주민들은 모두 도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곳을 관통하는 내부 순환도로망이 있는데 여기가 출퇴근 시간이 엄청 혼잡해서 시민들의 불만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강남과 강북의 그 불균형이 존재했던 이유가 그동안의 인프라 사업이 그 경제성 중심으로 치우치다 보니까 강남 중심 발전으로 그 집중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교통 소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언제쯤 철도를 구경할 수 있겠죠?
그래서 소외 지역 주민들이 그 얻을 수 있는 편익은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그 사업성 위주로만 반영되고 있으니 그 교통 소외 지역 주민들은 좀 누구를 믿고 그 차별성 없는 이제 교통 복지를 요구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외에도 서울시는 2022년에 균형발전 5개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그 지역 간 격차 해소 그리고 또 지역 특성을 살려 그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서울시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구 균형 발전과 교통 소외 지역을 위해서라도 이 강북 횡단선은 꼭 필요한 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강북 횡단선 한 번의 좌절을 일단 겪었기 때문에 다시 재추진하면서 그걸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단계들을 이제 조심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까?
무엇보다도 서울시의 의지가 중요하겠죠. 그 오 시장님께서도 경전철 운영은 교통 복지 차원의 차업에서 큰 차질이 없는 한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분명 경제성보다는 공공성을 강화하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지만 결국 올해 예타 결과가 나왔는데 예타 탈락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도 강북 횡단선에 그 추진 의지가 있다면 그 지역 국회의원님들이나 그 지자체장들과 의견 조율을 통해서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특히 그 예타 지침의 개선입니다. 그 예타 조사 시 그 종합평가에 활용되는 그 지역균형 발전 지표가 있습니다. 이제 기재부는 이것을 수도권 지역에는 해당 지표를 삭제하고 경제성 항목을 강화토록 그 개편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러면 수도권 지역은 균형 발전은 인정하지 않고 경제성을 중심으로 인프라를 확장하겠다는 것인데요. 사실 이게 수도권, 비수도권, 서울시와 경기도, 서울시에서도 강남과 강북 등 그 지역 균형 발전은 어느 정도, 어느든지 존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균형 발전 5개년 계획을 수립하였고 목표 달성의 현실화를 위해서라도 그 지역 균형 발전 지표를 회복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도시정책연구소 장재민 소장과 강북횡단선 재추진에 대해서 짚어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